네, 그러면 예, 오래 걸렸네요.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살려주세요. 제발. 나 아직 죽으면 안 돼요. 우리 누나는 어떡하라고. 거기 사람 있어요? 여기 사람 있어요?
곧 죽을 거예요, 우린.
뭐라고요? 아줌마, 곧 죽을 거라고요? 미쳤어요? 아줌마, 사람들이 우릴 구하러 올 거예요. 정신 차려요. 아줌마 죽는 게 좋아요? 아줌마 가족 없어요?
기도해요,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.
무슨 얼어 죽을 기도냐고요! 지금 내가 죽게 생겼다고요. 지금 나보다 불쌍한 사람이 어딨냐고!
우리보다 불쌍한 사람은 우리 가족이죠. 우린 곧 죽을 거고 그러면 다 끝나요. 하지만 남은 사람들은 그때부터 불행하게 살 거예요. 우리를 어깨에 짐처럼 얹고 평생을 죄책감에 시달리면서.
짐처럼? 나를 우리 누나가?
그러지 않아도 되는데.
그러지 않아도 되는데.
이 다음은 어떻게 되죠?
여자가 길을 건너고 그때 그 자리에 앉아서 엉엉 울겠죠? 엄마한테 못다한 말을 할 수도 있고.
그리고요?
살아가겠죠, 다시. 괜찮다고 말해줬으니까.
그게 뭐예요?
그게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예요.
이 이야기가 그 사람들 상처를 달래줄 수 있을까요?
사람들은 다들 조금의 죄책감을 가지고 살잖아요. 우린 서로한테 괜찮다고, 당신은 이제 그만 아파해도 된다고 말해줘야 해요. 그래야 그 유월에 남겨져 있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. 나 이 얘기 꼭 하고 싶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읽으신 소감을 한번.
그냥 이제 공연으로 볼 때는 또 몰랐는데 직접 읽어보니까 더 몰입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대사를 좀 하나하나 좀 곱씹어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재미있었어요.